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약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일 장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종말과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한 말씀으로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경고와 동시에 큰 위로를 주는 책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단순한 성경 공부가 아니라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계 일 장 일 절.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소개됩니다. 세상의 끝을 보여주시는 목적은 두려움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이 복입니다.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는 말씀을 붙잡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계 일 장 사 절. 사도 요한은 일곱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여기서 일곱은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즉 모든 교회를 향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특히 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세상의 역사는 우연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번째 교훈은 주님은 다시 오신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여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내가 보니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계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요한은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외로운 자리, 고난의 자리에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고난과 외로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있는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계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요한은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분의 옷, 눈, 음성, 얼굴은 모두 권능과 영광을 나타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님이 연약한 모습으로만 계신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때는 심판주와 왕으로 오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세 번째 교훈은 주님은 영광의 왕으로 오신다. 그러니 믿음을 굳게 지켜라는 것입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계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요한은 주님의 영광을 보고 두려움에 엎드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십니다. 미래가 불안하고 세상이 흔들려도 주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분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따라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가 붙잡아야 할 네 번째 교훈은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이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은 우리에게 네 가지를 가르쳐줍니다. 말씀을 붙잡는 자가 복이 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 주님은 영광의 왕으로 오신다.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은 처음과 마지막이시다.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계 이십이 장 십이 절. 주님은 속히 오십니다. 우리가 그날을 준비하는 성도가 되길 축복합니다.